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엑스알피가 오늘 칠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오십이 센트, 일주일 동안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은 여전히 일조 달러가 안 되고 오늘 비트코인 이 점 사 퍼센트, 이더리움 일 점 칠 퍼센트가 하락한 데 비해서 엑스알피만 상승했다. 이렇게 상승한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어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바이든 대통령 연설에서 오펙과 러시아 그리고 사우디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오펙 감산 합의로 석유 오일 가격이 다시 오르고 있는데 바이든은 이것은 모두 러시아와 사우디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페트로 달러는 사우디에 기반을 둔 오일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는 미국과 사우디도 전처럼 좋은 관계가 되지 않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충분한 오일이 생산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강달러로 미국으로 모든 돈이 블랙홀처럼 모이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는 힘들어합니다. 유럽도 연준 파월을 비난하고 나섰는데요. 강달러의 미국이 점점 약해진다면 다시 약달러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미 망가진 전 세계와 살아남은 미국, 그런데 미국마저 약달러로 가게 된다면 디플레이션으로 가는 시나리오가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점점 더 어려운 시기로 간다는 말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나보다 힘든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제가 있는 곳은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연휴인데 추수감사절입니다. 코로나 시기를 잘 넘겼다 싶었는데 이제는 인플레이션이 그리고 전쟁, 다음엔 무엇일까 궁금하고 걱정이 되지만 우리의 삶에는 또 다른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트위터에 흥미로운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가 다음 주 시월 십이일에 애플 팟캐스트에 출연해서 존 스튜어트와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트윗에 보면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아무거나 게리 겐슬러에게 물어보고 싶은 사람들은 트윗을 남기라고 써 있습니다. 존 스튜어트는 방송인이며 코미디언입니다. 특히 바이든 민주당 지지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코미디언으로 미국 사람은 알고 있는데 이번에 어떤 질문과 대답이 나올지 흥미진진해 보입니다. 리플의 법률 고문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 소송에 대한 리플의 방어가 규제 명확성을 위한 암호화폐의 가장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을 방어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일억 달러 이상의 법적 비용을 지출했는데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는 다른 규제기관과 협력하는 대신에 공격적인 규제 입장을 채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법률 고문으로서 에스이씨의 과도한 접근이라고 보고 있으며 지난 사월 에스이씨 새 의장으로 선출된 게리 겐슬러는 대부분 암호화폐가 증권이라고 생각한다고 자주 말했고 최근 씨엔비씨 스쿼크박스 인터뷰에서도 법이 명확하며 사실과 상황에 따라 이러한 토큰의 대부분은 유가 증권이라고 생각한다고 그의 입장만 되풀이했습니다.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 의장이 토큰이 등록되지 않은 증권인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대법원 하우이 테스트 설정되어 있다고 잘못된 언급을 한 거에 대해서 에스이씨 의장을 또 비판을 했는데요. 최근 리플 지지를 한 탭제트와 아이리미트 두 회사가 에스이씨를 강타했습니다. 최근 업데이트에서 리플은 두 회사가 이 사건에서 amicus brief를 제출하는 것을 방지하려는 에스이씨 시도에 대응했고 에스이씨는 판사 토레스에게 탭제트와 아이리미트 회사가 리플을 지원하는 서류를 제출하라는 요청을 거부하도록 요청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자산관리기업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채굴에 초점을 맞춘 투자 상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현재 십칠 개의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을 제공하며 가장 큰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지비티씨는 백이십칠억 달러 정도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겨울의 장점을 포착하도록 설계한 제품으로 투자 운영은 계열사인 디지털 자산 마이닝 및 staking 인프라 회사인 파운더리사가 관리하는 제품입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플레어는 XRP 보유자를 위한 토큰 airdrop 계획에 대해서 세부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기본 플레어 토큰이 있는 플레어 네트워크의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스마트 계약 기능을 도입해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 기능을 개선하기 위한 것인데, 프로젝트는 오픈소스 디지털 통화 엑스알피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 홈페이지에서 네트워크 출시 프로세스와 일정을 명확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의 주요 목표는 각 단계의 목적과 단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명확하게 설명하고 출시 프로세스와 관련된 혼란을 없애고, 두 번째 목표는 실시간 추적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단계가 아직도 남아있지만 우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단계를 거쳐서 XRP 스냅샷에 대한 플레어 네트워크를 곧 받게 되는데, 출시가 커뮤니티 투표와 합의를 기반으로 구축된 여러 단계로 나누어져서 플레어 출시는 다소 큰 규모의 airdrop과 커뮤니티 투표, 새로운 능력주의적 합의 시스템의 배포를 포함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련의 순차적 단계로 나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플레어 네트워크는 칠월 십사일에 시작되었고 비공개 관찰 중에 있으며 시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십일월 육일 사이에 플레어 토큰 airdrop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삼 주부터는 시작이 되니까 한 달 안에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원래 플레어 토큰의 십오 퍼센트 사십이억 개를 이천이십 년 십이월 스냅샷했던 XRP 보유자에게 배포하고 그 나머지는 향후 삼십 개월 동안 배포한다고 플레어 launch process, 플레어 네트워크 홈페이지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